아이돌리나 쇼터뷰 드디어 이 분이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의 인터뷰 게스트는 유명한 감독님 엘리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네, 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의 인터뷰를 많이 기대했고 꾸준히 준비했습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완전 긴장도 가지고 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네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영화 감독이 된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이 직업을 고른 이유가 뭐예요?
음, 좋은 질문입니다. 아, 사실 저는 항상 어, 콤- 어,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에 어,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부터 어, 공부하고 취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제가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어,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시의 도움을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어, 완전 대단합니다. 그럼 감독님 꿈을 실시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감독님 오 년 전에 브라질에서 한국으로 와서 경력을 시작하셨는데요.
음, 음.
아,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됐고 일을 시작하게 되었나요?
어, 와, 한국에 온 지 너무 오래되셔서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네.
네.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저- 아, 저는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하기 위해 한국에 왔고, 대학에서, 어, 대학에서 어, 이미 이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 취업에도 가까워졌습니다.
음.
아, 그래서 몇몇 친구들이 저에게 좋 지장을 구했고, 그 후로 저는 점점 더 많은 취업을 잡게 되었습니다.
음.
어, 네.
그럼 브라질은 완전히 다른 문화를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국에 적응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음, 아, 네. <laughs> 너무 어려워요.
그럼 감독님한테 <laughs> 어려웠어요, 네.
<laughs> 네.
그럼 감독님한테 한국 연예계에서 외국인으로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나요?
음. 우선 한국에서 외국인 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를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러나 확실히 언어 장벽을 저에게 당연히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아,
네. 네, 한국어는 포르투갈어와 매우 다르기 때문에 아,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매우 큰 도전이었습니다.
음.
아, 저는 여전히 이 도전 면해 있습니다. 아, 빌려 한국어가 조금 더 쉬워지만 저는 여기에 온 지 오 년? 오 년이 아, 되었습니다.
음. 음.
여전히 집이나 직장에서 아, 한국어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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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배우고 어, 배우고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어를 어, 어렵지만 감독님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음, 아니요, 아니요.
네, <laughs> 한국어를 잘하시는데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네. 자, 이 질문은 우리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인데요.
음, 음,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은 지 벌써 오 개월이 지났어요.
어, 네네네.
현재 어떤 작업을 하고 있거나 출시할 예정인가요?
음, 아, 지난 오 개월 동안 저는 기회를 잡고 고향에 있는 아, 가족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아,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다음 학, 아, 학기에 발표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네, 아직 아, 프로젝트에 대한 많은 언급을 할 수 없지만 당신이 그것을 좋아할 거, 것이라고 어, 확실입니다.
음. 음, 네. 그럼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 오늘 인터뷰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볼게요. 네, 안녕.
안녕. <laughs> 잠시만요. 아니, 저 부끄러워.
네, 네.
네, 부끄러워네. <laughs> 아, 네, 자, 잠시만요, 여러분.
어? <laughs> 잠깐만요.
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laughs> 네.
하나, 둘, 셋.
이, 아.
네. <laughs>
Wait.
아이탈리나 쇼트북.
우.
<laughs>